8, 9, 10, 8, 7, 6, 5, 4, 3, 2, 1. 뭐야? <laughs>
오늘은 봉그린님이랑 같이 로블록스 초보자분과 함께 라이벌 한번 해보려 합니다.
아레나? 오.
제가 라이벌을 가르쳐 드릴게요. 이래봬도 이 게임 고수 승률 80%.
오, 승률 80%?
아니다, 70이다.
아, 왜 올려치기 해요? 어, 됐다. 뭐야 이거? 두두두두두두두. 어, 헤드샷 판정도 있네?
튜토리얼 다 끝나시면 말씀 주세요.
아, 네. 몇 번을 이겨야 되는 거지?
봉그린님이랑 나랑 몇 연승까지 갈 수 있을까?
아, 나 저번에 이거 방송에서 본 것 같아. 무슨 근접 무기도 있고 몇 번 이겨야 되는 거지? 헤드샷. 빠른 근접 공격은 F. 유틸리티? 수류탄? 오, 이거 레벨업. 열쇠 한 개를 매치 포인트. 아, 5점 따면 이기는 거구나. 오. 아니 뭐야, 수류탄을 정통으로 맞았는데 안 죽는잖아.
엥?
건너뛰기. 나가기. 됐다.
튜토리얼 끝났나요?
오.
튜토리얼 끝났나요?
우와. 네, 끝났어요. 총검이.
그러면 서버 나가서 다시 들어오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아, 맞네. 나 혼자밖에 없다. 라이벌.
이렇게. 일단 뭐 그냥 FPS임.
응. 아, 근데 나 FPS 잘 못하는데.
어디 계시지? 그만 먹어요.
어, 어떻게 알았지?
입에 그냥 꽉 차가지고 그냥 되지. 슬라이딩 한번 해보세요. 컨트롤.
슬라이딩? 컨트롤. 우와! 이건 그 튜토리얼에서 안 알려주던데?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좀 빨라요. 슬라이딩 하다가 스페이스바.
아, 이거 에이펙스에서 해봤는데.
슬라이딩이 어느 시점에서 갑자기 느려지거든요?
네.
그때 딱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돼요.
그러니까 나 열쇠라는 게 3개 있는데 뽑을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어차피 한 300개 있어야 돼요. 못 뽑아요.
아 아. 어. <gasps> 우와.
이쪽 와서
네.
어딨어?
에너지 소총, 에너지 권총, 모종삽.
그 뭐지?
이게 뭐야? 네.
적당한 무기로 골라가지고 여기서 감도 맞추셔야 돼.
네. 음.
FPS는 감도부터 맞춰야 되잖아요.
그쵸.
저희 내려가서 빨리 감도 맞추세요.
뭐야 이거 탄되네?
감도는 ESC 누르면 설정에 가보면 카메라 민감도가 있거든요.
네. 음. 네.
그게 감도예요.
음.
0.0001까지 할 수 있으니까 소수점 3자리까지 할 수 있으니까
0.05.
05? 0.05? 너무 느릴 텐데?
너무 느린데?
그러니까
0.1 하는 것도.
저도 저감도긴 한데
이거 공속이 빠르네.
그런 총보다 약간 일로 와보세요. 여기 쓰레기통 눌러서
네. 아, 무기 변경?
쓰레기통 Q 눌러가지고 그냥 기본 총이랑 권총 중에 리볼버 있거든요.
네.
그게 좋아요.
리볼버.
이게 왜 총이 좋다는 게 아니고 에임 조정하기가 편함.
네. 음. 우와, 전장의 뿔 이런 건 뭐야? 이 정도면 됐나?
다 됐어요?
근데 에임이 어차피 워낙 안 좋아서 한번 해볼까요?
<laughs> 감당 가능?
감당 가능.
오케이 오케이 나오셈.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잘하는 건지 모르니까.
나랑 할 건데. M키 누르세요.
아, 1대1이에요?
냉.
갑시다.
여기요.
나쁜 놈? 나 왜 나쁜 놈임?
아, 양민 학살하겠구먼.
아이, 뉴비인데 토실이 집 떠나서 도축됐다고? <laughs> 줌도 되는 것 같.
같은 무기로 해줬어야 되나?
줌도 돼요.
제가 다음 판부터 특별히 같은 무기로 써드리죠. 저는 여기 현재 무기가 있어가지고
아, 네. 음.
현재 무기 일단 맛 좀 보시죠.
어디 계시지? 저기 있다. 페인트 총?
얼굴이 가려질걸요? 에임이?
아, 이거 총알 수도 그 한계가 있네.
아, 맞다. 이거 슬라이딩 되지. 와, 장전하는 거 봐. 보통 이런 1대1은 샷건이 좋지 않나? 샷건도 있나?
샷건 있는데 현질해야 돼요.
응. 아.
<laughs> 그냥 쓸 수 있는 무기가 그게 답니다 지금.
네, 기본
그죠? 그래도 지금 쓰고 있는 무기도 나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써보세요.
이것도 괜찮은데요? 잡아. 잡아야 한다. 오씨, 아프다.
같은 총입니다.
같은 총 어쩐지 안 죽더라 나도. 어디서 수류탄이.
어이가 없네요.
아! 잡았다! 오, 왜 회복이 안 되지? 아, 그냥 이렇게 했구나.
봐준 겁니다.
아, 봐준 거죠? 열심히 해봐야겠구만 이거. 점프. 아, 이거 점프하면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아니, 몸도 같이 움직이게 되네? 아!
아하, 쉽구먼.
아, 역시 잘한다.
역시 뉴비다.
이거는 노래 같은 거 안 나오네?
네.
슉슉. 어디 있지? 어디 있으시지? 오른쪽에서. 어? 아! 뭐야 저 손가락총.
똑같은 권총이에요. 스킨만 있을 뿐.
우와. 됐다.
내기 할까요?
내기요?
네.
어떤?
똑같은 총에 똑같은 무기 갖고 무슨 내기 할까요?
한번 일단 생각해 볼까요?
철권 스킨 어떤가요?
철권 스킨?
네.
철권 커마 만들기?
네.
아, 좋죠.
아, 아, 익숙하지가 않아.
이기시면 철권 스킨 사드릴게요. 제가 이기면 뭐 해주실 건가요?
아, 네.
철권 스킨이 얼만데?
완뚜님이 이기면 철권 스킨은 뭐 굳이 없는데
얼만데요?
얼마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철권은 굳이 현질로 하는 게 없어요. 그렇게 DLC 캐릭터?
만약에 한다면 DLC 얼만데요?
지금 얼마였더라? 여러분 지금 철권 DLC 얼마죠? 어 뭐야 벌써 끝났어?
5점 내기.
아.
빨리 나오세요.
빰빰빰빰빰. 아 뭐야 이거 나가야 돼? 재결합 나가기.
여기.
혹시 원하시는 거 있을까요?
저요? 있죠. 근데 일단 그쪽 가격부터 듣고.
저는 뭐 아 뭘로 해볼까? 뭘 해야 되지? 아 나 진짜 이런 거 잘 못 고르는데. 그냥 원하는 걸로 해드릴게요.
3만원?
소원권 같은 느낌인가?
3만원?
3만 원? 오케이 오케이.
3만원 내기빵 어떤?
3만 원 내기빵?
네.
알겠습니다.
3만원 뭐 해주실 건가요? 전 3만원짜리 철권 DLC 사드릴게요.
음. 와 세게 나오시는데? 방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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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뭐 해주실 건가요?
와 어렵다 어려워. 아 뭔가 기프트 카드는 아닌 것 같고.
10시간 공포게임 어떤가요?
10시간 공포 게임이요?
네.
공포 게임? 좋습니다.
그래요?
괜찮으세요?
뭐, 왜 내가 괜찮지? 나는 철권을 <laughs> 줄 건데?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갑시다. 10시간 공포 게임?
vs 철권 DLC.
오케이. 내가 완뚜님한테 지면은 10시간 공포 게임?
아하.
공포 게임 근데 뭐 있지?
비사지라고 있어. 비사지 사드림.
비사지? 비사지가 뭐야?
공포게임 이름이.
어디서 들어봤는데? 유명한 게임 아니에요? 오씨 왜 이렇게 아파?
What? What? 와. 아! 아! 아, 체력이 쏘고 있을 때도 체력이 뜨나?
아니요?
아, 안 뜨는구나.
체력 150이요.
음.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이잖아요.
네.
그걸로 머릿속으로 대충 계산해야 돼요.
아하. 살짝 내가 완뚜님을 철권으로 괴롭힌다면 이런 느낌 아닐까?
<laughs> 그래서 이거 연습 이제 안 해도 되죠?
네.
야, 다음 판에 3만원 내기판 가는 거다.
오케이, 갑시다.
아주 자신만만 하시네요.
어디가? 저요? 저 아직 모르죠.
예.
해봐야죠. 해봐야 아니깐. 저 실전파. 아, 오, 진지하게 해야지 이거.
엥?
내 목숨과 연관이 있다 지금. 철권, 아니 철권이래. 공포게임 10시간 하면 나 죽을지도 몰라.
그러게요.
어디야? 저기서 뭘, 뭐야 이거 왜 슬라이딩 하다가 점프를 눌러야지 캔슬이 되네.
와, 서로 한 대도 못 맞춘 거 소름.
<laughs> 데칼코마니인데?
아닌데요? 내가 이기는데요?
네. 뭐야, 슬라이딩 하면서도 쏘네? 멋있다.
당연하죠.
아야.
권총이 너무 쓰레기야.
아, 어떻게 올라가 저기. 3대2.
맵을 좀 작은 걸로 할까요?
맵 작은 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1대1이니.
아, 오케이. 한 판 더 연습하죠.
네.
모르시니까.
맵을 좀 더 알아야겠어요. 이게 나무에 총알이 막히나?
안 바뀌어요. 안 뚫려요. 근데 핑렉이 좀 있음.
아, 핑.
핑이 여기야 지금 몇이야? 핑 어떻게 보지?
왜 안 쏘?
아, 일부러 기다렸잖아요. 핑 보는 줄 알고.
그래도 이길 수 있죠.
아! 야, 체력 8 남은 거 봐.
컨트롤 F7 감사합니다.
와, 진짜.
핑이 120이네.
어, 진짜요?
핑 120이면요.
네.
핑 120 어떤지 알아요?
어때요? 저 본 적이 없어요.
핑 120이면 거의 한국이냐 중국이냐 싸우는 느낌?
아, 씨.
약간 총 쏘면 조금 느린 느낌?
음.
핑 렉이 좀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
오케이. 여기는 회복 키트 같은 게 없나 보네.
회복템 있는데 다 현재템이에요.
아하.
그래가지고 제가 맞춰드리죠.
아, 아프다. 아, 진짜 체력 10. 아.
하하. 핑 렉 조금 있어. 빨리 나오세요.
감안하고 됐다.
그럼 이거 연습 찐막.
찐막 연습.
맵은 그 맨 위에 아레나죠. 여기 좀 밸런스가 잘 맞아요.
아, 이거 투표할 때 나온 맵이다.
그리고 주먹
네.
들고 있을 때 점프 두 번 하면 2단 점프 가능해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와, 뭐냐? 뭐야, 진짜.
<laughs>
강하다, 완뚜.
하하, 학살이 이런 <laughs> 맛인가?
<laughs>
아, 3만원 꽁으로 받고 가겠네.
어, 뭐야?
지금 취소하셔도 돼요.
아이, 한 입으로 두 말 하는데 어떡해.
아니, 게임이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요.
게임 자체는 안 어려운데 완뚜님이 어려워요.
그리고 로블록스는 아셨는지 모르겠는데 머리통이 엄청 큼.
음. 음. 기본이라 더 큰데.
헤드샷이 그냥 쉽다.
완뚜님 머리는 더 작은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 머리 모자까지 써가지고 엄청 큽니다.
와우.
까비.
어떻게 했지?
수류탄 맞아버렸어.
아. 어, 나도 맞았는데.
봤어.
아, 이거 수류탄은 쿨 타임이구나.
네. 근데 뭐 한 번밖에 못 쓴다 생각하면 될 듯? 그거 엄청 길어가지고요.
아, 진짜!
<laughs> 반대로 슬라이딩 탔지. 슬라이딩 탈 줄 알고 있었지.
어. 아니, 이거 총알이 20발이라서 너무 적게 느껴진다.
권총 있잖아요.
근데 권총이 안 익숙한걸요. 어? 아, 저게 줄어들어야 되는구나. 저 어떻게 올라갔지? 예? 아, 27?
올라갈 수 있어요.
음, 강하다. 완뚜. 아, 나 진짜 이거 왜 안 죽어?
<laughs> 아, 이제 끝. 아, 하실 거예요, 말 거예요, 진짜.
아, 살짝 뭘 줘야 되지 않을까.
페널티?
응, 페널티나
몇 점 드릴까요?
너무 많으면 그러니까 1점? 2점?
2점? 2점 드리고 그러면 3만원 내기?
응, 오케이.
오케이.
그, 내기 그 보상이 뭐라 했죠?
네? 그 뭐 3만원짜리 뭐 아무거나 DLC 알잘딱 하시면 될 듯?
내기 그, 음, 오케이.
두 번 죽어드릴게요.
오케이. 바로 가죠. 이길 수 있을까, 저래도?
가운데 있습니다.
몇 대를 쏴야 되는 거야, 머리? 한 10발?
뭐 다 맞춰도 보일 수 있나? 모르겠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딱 10발이네?
그러니까 에임 좀 잘 쏴봐요. 화이팅! 나도 빡김 한다.
10발? 오케이. 진짜 이건 빡겜 해야지. 아야, 내 손에 든 게 터졌어.
괜히 몇 점 쳤나?
와, P1! 아, 너무 힘들었다.
와, 야, 이걸
<laughs> P1 너무 힘들었다.
나 진짜 잘했는데 방금. 아, 이거 씨. 좀 끝이 있어야 돼.
오!
나이스!
<laughs> 아, 까비.
우와!
내가 에임이 너무 안 좋았다. 왜 이렇게 안 맞았지?
아. 할 수 있어.
안 되는데, 치면.
I can do it. 부끄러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예. 예. 아이고, 왜 슬라이딩. 알겠어, 알겠어. 예예예.
<laughs>
아, 슬라이딩 벽으로 가니깐 안 일어나죠.
스페이스바 누르셔야 돼요.
아! 아니, 왜 동점이야 벌써?
<laughs> 아이, 재밌어.
너 10시간 공포 게임? 아!
좀 무리하시는데? <laughs> 감당 가능?
나 잠깐만, 나 이거 큰일 났다.
하하.
아, 진짜 왜 여기에. 와, 한 대도 못 맞춘 거 실화야?
아, 까비.
와. 됐다, 됐다, 됐다.
막판 매치.
매치다. 급사.
그냥 5점 승이에요.
유스트.
한 판도 안 해요.
이제야 좀 제대로 하시는군요. 그러니까 아까 왜 이렇게.
아, 예. 쉽게 이길 수 있었는데 왜? 어!
아하, 이겼다. 필.
개 아깝다. 방금 마지막에 피7이었는데.
아하, 공포게임 잘 받겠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clears throat>
재밌었습니다.
3만원 꽁으로 벌었다 얘들아. 여기 어디냐? 뭐임?
아. 개 아깝네.
진짜 아까웠나요?
P7? 네. 마지막에 P7. 권총으로 때렸으면은.
<laughs> 아, 그런가? 나도 권총을 썼는데?
그니까. 아이, 참.
그냥 즐거웠습니다.
에잇! 아, 재밌었습니다.